안녕하세요. 손 김기록치과 대표원장 김기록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치과계에 불편한 기사들이 나오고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예전에 좋은 치과 고르는 방법, 이런 영상을 제가 찍었던 적도 있어요. 그 영상을 찍게 된 계기도 치과계에 망신스러운 기사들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 영상들을 찍게 됐었는데, 예전에 강남 뭐 신사 쪽에 있었던 투명교정 장치를 했던 그 교정 치과도 굉장히 크게 피해 사례를 많이 남기고 폐업을 했던 사례가 있었고, 최근에 강남에서 또 큰 치과가 갑자기 폐업을 하면서 피해자분들이 발생을 했다는 그런 기사를 좀 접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런 피해들을 조금 막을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조금 했고요. 그런 그 고민 속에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굉장히 부끄러운 얘기입니다. 의사로서의 사명감을 가지고 어, 일하고 있는 입장에서 이런 기사들이 나올 때마다 어, 환자분들이 치과계를 이렇게 불신하고 좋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실 수밖에 없는 이런 기사들이 나올 때마다 참 가슴이 아픕니다. 일선에서는 환자분들을 열심히 생각하고 고민하고 치료를 어떻게 하면 더 잘 해드릴까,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도록 치료를 해드릴까를 고민하고 정성껏 진료하시는 원장님들이 훨씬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기사들이 나올 때마다 아쉬운 마음이 많습니다. 인터넷을 찾아보시면은 굉장히 저가의 임플란트, 한 십 년 전부터 그런 광고들이 많이 있었죠. 합리적인 가격의 임플란트, 뭐 이런 광고들이 어, 기사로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의료라는 것 자체가 공산품이 아니다 보니까 사람의 기술이나 테크닉이나 실력이나 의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직관력과 인사이트, 판단력, 의학적인 지식들에 따라서 치료의 결과 자체가 백팔십 도 바뀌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병원을 고르시기가 힘든 이유도 그런 경우고, 내가 실력 있는 병원에 가서 그리고 나를 정성껏 치료해 줄 수 있는 나와 잘 맞는 원장님을 만나서 치료를 받아야 될 텐데 라고 생각을 하고 대부분 병원을 찾으시는데, 워낙 이런 자극적인 제목들의 광고들이 많다 보니 그런 광고에 현혹이 되시는 경우들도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요즘 임플란트 제일 많이 나오는 광고들이 삼십만 원대 임플란트 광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임플란트 시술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굉장히 보편화되고 많은 선생님들이 이제 임플란트를 식립을 할 수 있는 기술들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가격을 가지고 어, 광고를 하시는 원장님들도 나오게 되는데, 이런 가격 경쟁을 통해서 실력과는 무관하게 환자분들을 모집을 하고 거대한 콜센터를 가지고 환자분들한테 광고 전화를 콜백을 돌리고, 이런 과정 중에 있던 병원 하나가 크게 폐업을 해버리는 상황이 발생을 했거든요. 그날까지 진료를 다 하시고 어, 새로 오신 환자분들한테 다 수납도 받으시고 치료가 전혀 끝나지 않고 진행도 안 된 상황에서 갑자기 밤에 폐업 문자를 돌리게 되는 이런 상황이었다고 전달을 받았는데, 어, 병원마다 원장 선생님들이 타당한 이유를 만들어 놓고 가격을 책정을 하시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비싸다 싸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 생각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도 삼십만 원 임플란트, 예전에는 그렇게 싼 임플란트는 없었는데 임플란트 가격이 점점 점점 떨어지고 있지만 너무 저렴한 임플란트를 과연 환자분들한테 유지를 시킬 수 있을까? 제가 처음에 오픈을 하면서 환자분들한테 저는 임플란트 평생 보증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임플란트를 심었습니다. 그걸 믿으시는 분도 있고 안 믿으시는 분도 있지만 저는 일단은 제가 심은 임플란트에 대해서는 어떻게든 책임을 지겠다. 그리고 제가 어느 정도 실력이 있기 때문에 제가 심었던 임플란트가 문제가 생기거나 갑자기 망가지거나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 거다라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환자분들한테 약속을 하고 병원을 하고 있지만 삼십만 원대 임플란트를 심으면서 오랫동안 내가 이 병원을 하는 동안 꾸준하게 환자분들을 관리하고 혹시라도 문제가 생겼을 때 에이에스를 할 수 있을까? 어, 라고 생각했을 때는 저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이 예, 들어지거든요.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도 그거는 조금 안 될 거라고 <laughs> 생각을 아마 하실 텐데, 물론 병원에서는 일단 소비자보호법에서는 일 년 동안은 어떻게든 에이에스를 해주도록 되어 있지만 임플란트라는 거의 특성상 조금 잘못돼도 일 년 동안 입안에서 문제가 없을 가능성은 굉장히 많습니다. 잘못 심어진, 잘 심어진 임플란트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나지 않거든요. 일 년 사이에는. 이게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야 잘 심어진 좋은 임플란트와 정말 정성껏 치료했던 그 치료의 결과들이 장기간의 사용을 통해서 이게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의 차이로 나타나는 거라서 일 년 동안 에이에스를 해주는 거에 대해서는 그걸 믿고 치료를 받으시는 건 내 몸을 맡기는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또한 환자분들 중에는 나 이거 하고 망가지면 그냥 비싼 데 가서 한 번 하는 것보다 싼 데 가서 두 번, 세 번 하면 되지 않아? 음, 다른 데 백만 원 받는데 나 지금 삼십만 원대 받았으니까 뭐 세 번은 더 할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실 텐데요. 문제는 여러분들 다른 장기에 수술을 하실 때 나 여기 싼 데 가가지고 두 번, 세 번 장기 수술해도 괜찮아라고 생각하고 수술 받으시는 분들이 있을까 싶습니다. 치아도 마찬가지 우리의 굉장히 소중한 장기 중에 하나고 어, 오복 중에 하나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치아는 굉장히 중요한 기관입니다. 임플란트를 한번 시술하고 나서 그 임플란트가 문제가 생겨서 바꿔야 되는 상황이 온다고 하면 임플란트를 심었던 그 주변에 잇몸뼈의 재생이라는 게 쉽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안 일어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그 잇몸뼈를 살려보려고 어떻게든 치과의사 선생님들이 노력을 하고 부족한 잇몸뼈는 뼈 이식을 해서 어떻게든 회복을 시켜보려고 하지만 결국에는 안 되는 자리들은 뼈 이식이 안 되고 뼈가 재생이 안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발생을 합니다. 같은 자리에 임플란트를 두 번 이상 시술하는 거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정말 잇몸뼈가 많고 튼튼하고 뭐 너무 풍부한, 정말 선천적으로 잇몸뼈가 너무 두꺼워서 전혀 문제없이 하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시겠죠.
하지만 굉장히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본인 치아가 살아있다면 거기에 충치가 먹으면 충치 치료하고, 만약에 좀 더 충치가 많이 먹는다 그러면 신경치료를 해서 치아를 씌워보고 할 수 있지만, 이 치아를 씌우는 것도 두 번, 세 번, 치아의 뿌리가 건강하면 여러 번이라도 씌워서 그 치아를 유지해서 꾸준하게 가져갈 수 있겠지만, 만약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아, 치아처럼 임플란트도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시술을 할 수 있겠거니라고 생각하시면 그건 조금 큰 오산입니다. 우리의 장기가 아닌 부분을 우리 몸에 이식을 해서 간 거기 때문에, 다른 부분에 우리가 어깨관절, 고관절 이런 부분들도 한 번 이식 수술을 하면 그게 실패를 해서 또 수술하고 또 수술하고 할 수 없거든요. 생명의 위험을 느끼는 정도까지 이제 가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임플란트도 마찬가지. 두 번, 세 번 시술했을 때는 다가오는 합병증을 감당할 수도 없을 뿐더러 시술을 하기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항상 기억하셔야 되는 건 의료는 공산품하고 다릅니다. 공장에서 찍어내는 어떤 공산품들하고 다르다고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물건들 중에 장인들이 한 땀 한 땀 만든다는 요런 물건들 있으실 거예요. 악기들도 시계들도 마찬가지고, 그런 장인들이 만든 신경을 써서 정성을 들여서 한 일의 결과와 그렇지 않은 일의 결과는 확연하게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저가의 임플란트들을, 많은 임플란트를 심어야 병원이 유지가 되는 구조입니다. 항간에는 병원 자체가 일 인 일 개소법으로 법적으로 정해져 있지만, 음, 병원의 명의만 치과의사 선생님일 뿐 뒤에서 자본을 대는 거는 어, 다른 데서 되고 치료를 하고 있는 이런 병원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피해 사례들이 너무 많고 나중에 아무도 책임져 줄 수 없는, 내가 치료받았던 치과가 없어져 버리고 돈을 다 지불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망가진 걸 아무한테도 얘기를 할 수 없는 상황들이 발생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인지를 하시고, 오랫동안 유지되고 정성을 들여서 진료하시고 환자분들을 정말 생각하시는 그런 치과 선생님들 찾아서 치과 치료를 임플란트 시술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아, 내가 정말 치료를 잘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피해자 사례 모임방에서 들려오는 얘기들은 또 싼 데를 찾아가시는, 다른 데는 또 얼마에 심어준다더라 하고 정보를 공유하고 계신 것 같긴 하지만, 어, 혹시라도 이 영상을 접하시게 된다면 조금 생각의 전환을 하셔서 내가 충분한 비용을 정성을 들여서 오랫동안 사용을 할 수 있는, 정말 주변에서 아, 그 치과에서 치료했더니 정말 오래 쓰고 잘 쓰는 것 같아 라는 말씀을 듣고 네, 가셔서 치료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이 년은 특별히 탈 안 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탈이 나면 회복은 불가능합니다. 저가의 임플란트 병원들을 저격하기 위해서 찍은 영상들보다는 혹시라도 피해를 보실까봐 그런 병원에 간다고 해서 백 퍼센트 그렇지 않을 수는 있어도 그 당사자가 내가 되면 참 마음이 아프고, 또 이런 사례들이 발생을 하면 치과의사로서 부끄럽고 마음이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 환자분들께서 치과를 선택하실 때 조금 더 꼼꼼히, 그리고 내가 정말 치아를 내 장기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소중하게 다뤄줄 만한 그런 치과들을 잘 찾아서 치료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제가 이번 영상을 찍었고요. 조금 영상이 길고 지루하셨을 수 있지만 환자분들을 생각하고 진료하는 치과의사의 변으로 이해해 주시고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